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두 권의 책 피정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매에 관한 문의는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전화주세요.
존경하는 애국충절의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충남 도민 여러분, 지금 이 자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저 윤창중, 충청도의 아들 윤창중이가 오늘 천안 시민 여러분을 찾아뵙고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삼 년 십 개월 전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과 오로지 정권 탈취만을 노리는 양아치 야당과 친북, 종북, 좌익, 반미 세력이 똘똘 뭉쳐서 난도질하고 생매당했지만 고향 여러분의 눈망울이 그리워서 저는 자살하지 않고 삼 년간의 암담하고 참혹했던 집결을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만약 대한민국 언론이 윤창중을 천인 공노할 성추행범이라고 보도했던 것처럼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삼 년 십 개월 동안 워싱턴 경찰과 검찰로부터 단 한 통의 전화도 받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워싱턴에서는 밤 열 시만 되면 술을 팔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조선일보, 티비조선을 비롯한 대한민국 언론들은 명색이 청와대 대변인이 박근혜 대통령을 워싱턴으로 모시고 가서 새벽 여섯 시까지 술을 마시고 돌아왔다고 저를 난도질하고 생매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랬던 언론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난도질하고 생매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안 시민 여러분, 윤창중과 박근혜 대통령은 너무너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저 윤창중은 고향이 강경입니다. 논산 노성면에 조선시대 소론의 맹주 명재 윤증 선생의 구대손으로서 저는 뼛속까지 충청도의 아들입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윤창중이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에 의해서 난도질당하고 생매당해서 폐기됐고, 충청도가 낳은 성완종 전 경남 기업회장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북악산에서 목을 매어 자살을 했고, 충청도가 낳은 이완구 국무총리가 누명을 써서 두 달 만에 국무총리에서 하차하는 그러한 충청도 소란시대 속에서 저 윤창중은 저 윤창중은 제 고향 충청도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고 싶은 저의 꿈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백했기 때문에 저의 목숨을 부지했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을 호소하기 위해서 천안 시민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을 여러분 앞에 보증할 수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절대 뇌물을 받아먹을 사람이 아니라고 저 윤창중은 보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박영수 특검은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과 공모해서 사백삼십사억을 뇌물로 받아먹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증거를 대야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마흔일곱 건의 국가 기밀을 유출했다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 들어간 것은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청와대에서 뇌물이나 받아먹고 국가 기밀이나 유출하는 파렴치한 대통령으로 난도질하고 생매당한 이 박영수 특검을 천안 시민 여러분들이 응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청도가 배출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도 중에 누구 한 사람 나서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사람이 없는 이 현실, 어떻게 충절과 애국의 고향 충청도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충청도민은 자유한국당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않으려고 배신하고 있는 그들은 물론이고 애국과 충절의 고향 충청도 안에서 바른정당 이명박 대통령의 쫄개들이 만든 그 바른정당이 절대 자리를 잡을 수 없도록 우리 천안시민과 시민과 충청도 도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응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충청도의 아들 윤창중은 여러분 앞에 분명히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각이나 각하를 하지 않을 경우 저는 자유민주주의 태극기 시민 여러분과 굳건히 연대해서 제 목숨을 바쳐 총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헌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각이나 각하를 하지 않을 경우 삼 일 독립운동의 발원지인 천안 시민 여러분은 물론이고 충청도 도민 모두가 들고 일어나서 총궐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 동포 여러분, 저 윤창중 오늘 제 고향 충청도에서 여러분들을 뵙고 제가 제 고향 충청도를 비롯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앞으로 제 영혼을 다 바칠 것임을 여러분 앞에 굳게 굳게 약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로 인해서 마음 아파하셨던 것 다 잊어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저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전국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윤창중!
우리 충청도는 이번 탄핵 정국은 물론이고 대선 정국에서도 국가 중심 세력으로서 가장 앞장서서 새로운 다음 정권을 만드는데 전국에서 가장 앞장서서 역할을 함으로써 대한민국을 선진국의 반열 위에 굳게 올려놔야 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충남 도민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온천무효!
시대를 대변하는 보수의 아이콘 윤창중이 쓴 두 권의 책 피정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매에 관한 문의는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으로 전화주세요.